아, 싸움의 기술 수사멘트 한번 써달라고? 가능하지.
아, 근데 형님, 제가 형님, 제가 순간적으로 반응해서 형님 혹시나 혹시 형님 혹시나 코를
가능하지.
어, 아저씨
왜요? 아유.
어디서 눈을 부라려. 어,
야, 일 단계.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씨발 새끼야! 아이, 미친 새끼, 공기청정기 씨발 다 부셔졌어, 이 개새끼가! 야, 민영아, 이거 씨발 이거 비싼 거야! 저 또라이 새끼네. 나와?
껍데기만 부셔주세요?
나오냐고 봐봐. 화면에 보여줘봐. 어, 이거 완전 또라이네. 뭐 하는 거냐고, 빨리 고치라고. 아, 이백만 원짜리라고. 자, 계속 이어갈게요. 상황이 뭐냐면은 너는 건달이야, 불청객.
네.
불청객이고 나는 이제 건달을 본 거지.
예.
그리고 실전 싸움을 사람들한테 이제 내가 알려주는 거야.
그러면 백하라만 되겠습니다.
알겠죠? 지나가다 만난 거예요. 한 대 툭 치고. 어?
아, 눈깔 사시야?
어? 어?
아, 눈깔 장식이냐고. 안경 좀 벗어봐.
아, 네, 지금. 자, 이 번 갑니다. 어?
아, 아저씨 눈깔 장식이냐고.
아, 저, 아,
겁 없네? 아, 문신까? 아, 뭐야, 뭐 그림, 발에 장난 그림 있네?
아. 자, 포! 포! 네, 이 단계. 자, 바로 삼 단계 갑니다. 아, 아,
아, 그거 똑바로 좀 보고 다닙시다.
아, 아, 죄송합니다.
겁이 없네, 이 양반이. 아!
아, 너무 떨고. 이게 실전 싸움이야, 이 새끼들아, 알았어? 마음에 드니? 어. 아, 제가 이제 아사바리 좀 전문이라. 예. 방금 동남아 수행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예, 걸그룹 출신 가수 여러분들 어렵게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수삼티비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지금 우리 그 리니지 전투가 예, 많이 힘듭니다. 기르타스 왕라인에게 좀 약간 용기와, 야, 이 새끼야, 씨발 새끼, 게임 그만하고. 너 절로 뒤, 너도 걸그룹이잖아, 이 개새끼야. 알아서 뒤로 빠져야 될 거 아니야. 예, 용기와 힘을 북돋아주고자 직접 또 여기 아주 먼 곳까지 예, 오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녕하세요.
혹시 어떤 노래가 준비되어 있?
아, 계속 하려다가 실패했던 호랑나비 한번.
아, 걸그룹인데 호랑나비를 부르셨다고요?
예, 예, 예. 걸그룹 리메이크용으로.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호랑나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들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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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연이니까요.
아싸!
탐욕돼지
한 마리가
한 마리가 의자에 앉았는데 도대체 한 사람도 즐겨 찾느니
하나 없네.
하나 없네. 하루 이틀 기다려도
어이! 어이! 어이!
지금은 전투 없네. 이거 참 속상해. 속상해. 못 살겠네. 연창아 날아봐. 하늘 높이 날아봐. 연창아 날아봐. 구름 위로 숨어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걸.
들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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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대. 고맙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도록 할게요. 왕라인의 위문 공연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좋습니다. 아, 몇 살 먹었냐? <laughs> 서른일곱? 서른여섯? 넌 몇 살이지?
서른두 살입니다.
예.
계속 저희 보고 브라질 축 국대라고, 축구 국대라고.
브라질 축구 어때?
아, 여기 보시면 여기.
너 축구 잘하냐?
아, 아, 말해 마.
야, 야 일어나봐.
아, 진짜.
아, 적당히 구라쳐.
아!
저는 진짜로 형님들, 예, 저 사단 출신으로 대회 나가가지고 저는, 야, 그냥 잠깐 자세만 보여주자.
예.
누가 축구 잘하는지 한번 좀 여러분들이 판단해주세요.
아, 근데
기본적으로 축구 자세가 낮아야 돼. 자세는 낮아야 돼요. 축구 자세는.
키가 낮으신 거 아니에요?
축구 자세는 기본적으로 낮아야 됩니다. 이렇게. 정석이에요, 정석.
씨름 아닙니까?
아, 원래 자세가 낮아요.
씨름.
그리고 정면으로 있으면 안 돼요. 정면으로 있으면 안 되고 약간 틈으로 비스듬하게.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면 씨름 아닙니까, 이거?
예. 아, 어우, 씨, 지금. 예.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드리, 자, 리프팅. 낮은 자세에서, 아, 웃지 마, 씨발 새끼야. 웃지 말라고. 아, 진지하니까. 기본적으로 낮은 자세로 이게 돼야 돼요. 이게 기본입니다, 여러분들. 예.
가슴 트리핑. 헤딩. 헤딩. 헤딩 여기 여기로. 어, 야, 패스. 패스도 슈팅.
슈팅을 공 두 개 차줍니다.
넣어야 돼 임마 원래. 지금 아마 축구하시는 분들은 다들 너 해봐. 니 해보라고 임마.
축구는 뭐 없습니다, 형님.
축구 해봐.
이렇게 딴 데를 보고 이렇게 차, 다 이렇게 차줘야 됩니다, 형님.
이겼쥬?
예.
나 축구 안 해봤구나 너.
아, 형 지치셨습니까 혹시?
나 족구, 나 족구도 존나 잘해.
아, 족구는 제가 못합니다.
아, 족구 보여드릴게요.
예. 아.
족구. 족구도 자세가 낮아야 됩니다. 자, 때려볼게 한번.
예.
야, 공 올려봐. 올리고.
네트에 걸렸습니다. 방금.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오랜만이야. 올려. 삿!
<laughs> 형님, 다리가 네트를 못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이거?
야야야야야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뭐야? 공기청정기 쓰러졌다 씨발. 야, 이 씨발 재수가 없을라니까 열.
아, 야, 벽이 쓰러진다.
야, 이거 뭐야? 스무 번 실패했어.